네, 안녕하세요. 빛난 서커스의 빛나입니다. 아, 사실은 저희가 다짜고짜 방송 다방을 하고 있었잖아요. 단독으로 하게 됐는데 빛난 서커스라고.
아이고, 참 방송이 참 서커스 같을 것 같네요.
아, 오늘 이렇게 여기 옆에 분이 제 첫방이라고 축하하는 의미로 같이 와주셨는데 누구시죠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빛나의 첫 방송을 함께할 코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!
Segwai Chucho Goncholo. She is grasshopper.
저 오늘 콘텐츠가 뭐예요?
밸런스 게임이라고 심도 있는 게임이라고 저도 들었는데 도대체 난이도가 어느 정도길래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지 저도 참 궁금한데 그럼 한번 해볼까요, 우리?
그래요.
질문 드릴게요.
네.
시력이 너무 좋아서 보고 싶지 않은 것까지 보기 대 청력이 너무 좋아서 듣고 싶지 않은 것까지 듣기.
나는 1번.
나도 시력.
시력.
저는 원래 시력이 안 좋았었어가지고 시력에 집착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<laughs> 아, 잘 보고 싶고.
아, 되게 잘 보고 싶고 저는 그 귀가 원래 되게 예민해서 지금도 너무 잘 들려요.
응, 맞아, 맞아.
근데 이게 너무 싫었어요, 저는 평상시에. 별것도 아닌데 저 멀리 있는 소리까지 뭐 이런 소리 들리면 진짜 예민해져요, 제가.
응.
전 귀가 좀 덜 들렸으면 좋겠어가지고 되게 많이 예민해서 그걸 골랐어요, 저는 오히려.
음,
평생 두통에 시달리면서 살기, 평생 치통에 시달리면서 살기.
<gasps> 진짜 최악이다.
두통, 치통.
저 두 개 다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나이 들면서 두통도 되게 많아지고. 아, 없어요?
응, 없어요.
왜?
난 건강하니까.
<laughs>
아니다, 차라리 치통이 낫나? 왜냐면 치통은 치과를 가서 고칠 수 있잖아요.
응.
치통?
평생을 달고 살아요.
아, 평생. 두통.
그러니까 두통은 약도 많아.
두통 할까? 두통?
저도 두통이요.
두통?
네, 치통 너무 짜증날 것 같아.
음. 그니까, 치통은 심해.
매일매일.
맛 꿈틀이, 꿈틀이 맛 지렁이.
아, 잠깐만. 꿈틀이맛 지렁이 진짜 살아있는 지렁이잖아.
싫어.
꿈틀이 맛이 나는 거야, 지렁인데 이게 진짜 그 뭐.
그니까. 그게 낫지 않아? 그 먹을 거야?
근데 지렁이 맛 꿈틀이가 낫지. 아, 설득할 이유가 없구나. 넌 뭐해? <laughs>
<laughs> 난 두 번째지.
꿈틀이 맛 지렁이?
응.
지렁이인데 꿈틀이 맛이 나는 걸 먹겠다고?
안 먹어.
둘 중에 하나 먹어야 돼. 전 지렁이 맛 꿈틀이. 왜냐면 지렁이 맛이 뭐가 있겠어.
쉬운 고르기? <laughs> 쉬워? <laughs> 먹어야 된다니까 어렵네. 아, 나 그럼 꿈틀이 맛 지렁이.
와!
맛있으니까.
지렁이지만
그 <laughs>
평생 택시 공짜로 타고 다니기, 비행기 공짜로 타고 다니기.
택시 타고 다닐래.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 탈 일 없어.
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를 못 타. 저 비행기요. 코로나 풀릴 수도 있으니까.
갤럭시 대 아이폰.
오, 난 아이폰인데.
<laughs> 저는 무조건 갤럭시예요. 이거는 우리 멤버들도 <laughs> 문서 작업이라든가 뭐 이런 MR 작업 같은 거 그런 공유된 그 뭐야 세상에 나와 있지 않은 음악들을 공유할 때 아이폰 정말 최악이에요.
아, 스트레스 받아 또. 저장하는 것들.
왜냐면 까톡 거기서 전송을 딱 해요. 이게 우리 이번에 신곡이야 이렇게 딱 세상에 공개되지 않았으니까 신곡을 딱 보내면 저장이 안 되죠.
저장돼요, 이제.
이젠 되는데 모든 일을 갤럭시 쓰는 사람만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뭔지 알겠죠? 내가 리더인데 내가
그래서 좋아요. 그래서 아이폰이 좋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좋았어요.
아니 아이폰 쓰
난 일을 안 하니까! <laughs> 난 안 해!
제가 <laughs> 전 일을 다 해요. 제가 내가 음악 다운받고 전달해주고 그 음악 듣고 평가 이걸 제가 다 해야 되고 제 핸드폰으로.
선생님이 만들어주는 800원짜리 컵라면, 코타님이 구워주는 한우갈비.
코타 요리 잘해요.
나 근데 고기 못 구워.
백종원 선생님의 800원짜리 컵라면이요. 고기를 만드는데
나 요리는 하는데 고기를 못 구워.
그러니까 코타씨 고기 굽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네요.
너가 다 구워줬잖아, 나 맨날.
맞네요. 야, 너 뭐 했니 그럼?
<laughs> 난 먹었지.
<laughs>
너는 일을 하고 난 먹고.
중요한 무대에서 가사 틀리기 대 안무 틀리기.
아, 난 다 해봤는데.
근데 나는 안무 틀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차라리, 그치?
코타 씨도 안무가 낫죠?
아, 가사는 와, 멘붕이야.
솔직히 근데 코타 씨가 너무 신기한 게 코타 씨 춤을 틀려도 몰라요, 사람들이.
삘인 줄 알아요.
삘인 줄 알아요. 갑자기 뭐 틀려서 이렇게 했는데 그게 이제 삘인 줄 알아.
아, 맞아.
나의 로맨스를 꼭 불러야 한다면 불교 행사에서 부르기, 동네 칠순잔치에서 부르기.
아, 이거는 둘 다 가능한데.
와. 둘 다 가능한데?
너무 좋은 노래라서.
응. 하나만요? 아, 제발 하나만 막 이랬어.
근데 우리 실제로 절에서 불렀잖아.
그죠? 다 해봤어, 우리.
네.
시장에서도 해보고, 저기, 양로원 같은 데서도 했잖아.
양로원도 해보고 그 다음에 천주교 가서도 굿바이 트로메스 하고 많이 해.
그치. 교회에서 했잖아.
아, 저 교회에서도 하고 절에서도 많이 했고 굿바이 트로메스.
그치.
그러면
네.
당황하시네.
굿바이 로맨스 말고 베짱이 찬가를 불러야 한다면
어.
그것도 했어.
그것도 했죠.
같이 했죠, 그거를.
저희 심지어 양로원에서 했잖아요. 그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는데.
저, 그러니까 아유, 안 추워?
맞아.
할머니들이.
코타씨가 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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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예뻐 예뻐 이렇게 쳐다봐주시고.
<laughs> 할머니들, 아유, 안 추워?
방구 냄새가 안 나는데 진짜 누가 들어도 내가 낀 걸 알 정도로 큰 소리? 대 방구 냄새가 심한데 소리가 아예 안 나는.
제가요? 난 1번이지.
너 1번.
어, 진짜?
응.
어, 맞아. 소리가 차라리 귀엽지. 귀엽기라도 하지. 막 부악 해도 귀엽잖아. 만인의 연인 뮤직비디오 있잖아요. 그때 제가 되게 공주 옷을 입고 있었어요. 근데 허리가 완전 갈비뼈를 으스러질 정도로 조이는 그런 원피스 핑크색. 칭찬을 너무 해주셨어요, 그날따라. 좋아서 아 정말요 하는데 제가 모르고 방구를 빡 낀 거예요. 근데 와, 너무 존경하는 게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.
맞아.
진짜 제가 여기 갈비뼈가 너무 이걸 한 8시간 조이고 있으니까 웃다가 빵 터진 거예요.
보호해주려고.
그래서 <laughs> 근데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거나 뒤에 가서 뭐 딴 얘기를 하시거나 아예 그냥 잊혀지셨어요. 그 사건이 저만 알 정도로.
응.
근데 우리 멤버들은 알죠. 제가 얘기를 하도 해가지고. 전 얘기를 안 하면 계속 수치스러울까 봐.
그러니까 굳이 알아야 되냐고 우리가. <laughs>
<laughs>
상견례 자리에 어쩔 수 없이 입고 가야 한다면 베짱이 찬가 무대 의상, 미드나잇 서커스 무대 의상.
아니, 베짱이 찬가 옷인데.
나도 베짱이 찬가. 야, 너 베짱이 찬가라고?
그래.
너 그 황금 바지에다 그거?
그래, 차라리 그게 낫지. 나는 야, 미친나 여기 찡이야. 그거 입고 어떻게 가. 어머니 안녕하세요.
저는 안 특이했어요. 베짱이 의상은. 코타 씨가 진짜 독특했지. 미드나잇은 오히려 제가 너무 이상했죠. <laughs> 미드나잇 뮤직비디오 아직도 안 보고 싶은 이유가 하나.
그때 울었잖아요.
울었어요. 나는 소녀시대가 되고 싶은데. <laughs>
저는 베짱이 찬가 때 울고.
맞아요. 코타 씨 머리도 여기 싹 밀어버리시고. 코타 씨 어머니께 전화 왔거든요. <gasps> 코타 머리 더 깎아놨다고.
근데 난 머리는 좋았거든. 근데 의상이. 근데 지금 보면은 되게 유니크하고 너무 멋있어요.
멋있죠.
네, 그럼 마지막 질문 할게요.
네?
평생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에 그 사람이 바로 저예요. 다른 사람
평생 카톡 상태 메시지에 그 사람이 바로 저예요.
메시지.
다른 사람들 눈에는 차갑고 나쁜 여자로 보이지만 속은 참하고 여린 사람이 저랍니다. 이거 하나랑 나 정말 미치게 할 겁니까? <laughs> 돌아버리겠군. 이제 만족스럽습니까? 제가 졌습니다.
상매에 다 쓸 수 있냐고.
이거 약간 제정신이 아니잖아요, 그렇죠? 전 차라리 두 번째가 나아요. 이게 약간 제 스타일.
정말 미치게 할 겁니까?
겁니까? 아, 돌아버리겠군.
돌아버리겠군.
이제 만족스럽습니까?
이제 만족스럽습니까?
이렇게 여러 마리 붕붕이를 가지고 노니까
당신 손에 놓고 가지고 노니까 내가 졌습니다. <laughs> 그만 연락하세요.
내가 졌어요. 아유, 이건 내 스타일이다.
이거? 오케이.
이거 약간 화끈한데요?
뭐 화끈해?
약간 이거 앞에 말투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. 그래, 여기 붕붕이 이거 우리 스타일이다. 약간 붕붕이를 당신 손에 붕어 낚였다고.
붕붕이가 뭐야 근데? 아,
우리 낚인 거야. 이거 붕붕이를 당신 손에 가지고 논 거지. 우리가 붕어지.
너 인싸구나.
이 여러 마리의 붕붕이는 그 아세요? 낚였다고. 내가 낚인 거야. 그래서 낚인 게 뭐야? 물고기들이잖아.
어장?
그렇지.
어장관리.
어장관리에 낚인 거지. 그 안에 있는 붕붕이들 중에 한 마리였던 거야, 내가. 그래서 이렇게 여러 마리의 붕붕이를 당신 손에 가지고 노니까 내가 졌습니다. 그만 연락 줘요. 그러니까 나도 그 여러 마리의 여자들 중에 한 명이었다고.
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또 알려주셔서 너무 재밌었고, 전 무엇보다 코타 씨가 이렇게 즐겁게, 저 첫방 진짜 떨렸어요.
네.
왜냐면 저는 이렇게 프로들 앞에서 약간 긴장해요.
근데 전혀 처음에만 조금 긴장해 보였는데 빛나 씨가 오히려 저 잘 리드해 주시고 또 작가분들, 스태프분들께서 많이 준비 잘 해주셔서 저 오히려 편했고 또 긴장 풀리셔가지고 잘하시던데요?
네. 네. 오.
리드도 잘하시고 앞으로 잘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빛나는 서커스라고요? <laughs> 네, 빛나는 서커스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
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우리 그럼 이거 온 김에 그것도 해줘요.
<laughs>
우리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
뭐야, 뭐야.
구독, 좋아요.
했잖아!
여러분, 빛나는 서커스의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
좋아요 눌러주세요. 하루 그대 곁에 아파하면서 견디는 날.
잠시 후 코타의 라이브가 방송됩니다. 잠시 후 코타의 라이브가 방송됩니다.
짧게 <laughs> 짧게 한번 해볼게요.
네. 아, 네.
<clears throat> 되려나? 하루하루 그대 곁에 아파하면서 견디는 날 얼마나 아파야 나를 알아볼까요? 얼마나 견뎌야 나를 알아줄까요? 네, 이 정도?
와, 나 진짜 눈물 났잖아. 나 소름 돋았어, 약간. 이렇게 코타 씨 라이브를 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아주 많이 많이 들어주셔서 꼭 역주행을 할 수 있게끔. 그 역주행하면 한라산 가는 걸로.
그 구독자 5만 되면 한번 한라산 가자. 너무 좋아.
역주행하거나 구독자 5만 명 되면
갈래. 그래.
그래.
기념으로 한라산 가서 한 번 더 불러주세요.
한라산 가서 득음하겠네.